갈라디아서 삼 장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어찌 보면 좀 딱딱할 수 있습니다. 아, 주제는 하나예요. 자유. 복음 안에서 믿음으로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이거를 놓친 사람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갈라디아서죠. 오늘 제목이 저주 아래입니다. 십 절에 보니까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다. 그리고 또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저주 아래라는 단어를 두 번이나 쓰고 있다는 거죠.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가 십 절에서만 저주 아래 있다라고 두 번이나 말을 하죠. 그럼 뭐가 율법 안에 있으면 뭐가 저주라는 걸까요? 다섯 가지를 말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율법으로는 의롭게 되지 못하기 때문에 율법 아래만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게 저주다라는 말을 하는 거죠. 어, 성경은요, 누가 그런 말씀 하셨습니다. 복음을 빼면 성경은 정말 율법책이다. 복음은 성경에 가만히 보면 해라 하지 말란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 그것을 복음적으로 이해하지 않으면 굉장히 율법책입니다. 아니, 완전히 율법책이죠. 어, 생각해 보세요. 율법 아래 산다라는 것은 어, 어려운 일입니다. 법은 중요한 일이지만 율법을 가지고 율법을 통해서 의롭게 돼야만 구원받는다라는 전제로 살아간다면 이 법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살인 강도도 죄인이지만 작은 거 하나, 연필 하나 훔쳐도 똑같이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의 기준으로 구원을 하려면 그 잡범도 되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죄를 지켜야 된다라는 결론에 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으로는 구원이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성경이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한계를 가르치는 겁니다. 율법대로 지켜나가야 구원받는데 그것으로 너희들이 다 이룰 수 없다라는 사실을 배우라라는 의미의 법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서 두 손 두 발 다 들면 주님의 은혜를 찾게 되는 거죠. 그것을 위한 가르치는 초등교사와 같은 것이 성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율법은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행동하라는 뜻도 물론 아닙니다. 그것을 가지고 구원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이 구원을 이루시고 그 구원을 법적으로 해결받은 우리가 이제 그 법에서 성령으로 거듭나서 우리의 그 법에 맞는 사람으로 변화해 간다는, 설명하기 어렵지만 변화된 새로운 사람의 그 미래가 이 율법과 구원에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율법을 지키려고만 노력한다면 자기도 괴롭고 남도 괴롭힙니다. 그래서 율법만 남은 교회들은 굉장히 무서워요. 교회 안에서도 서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라가 너무 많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너무 제재가 심합니다. 그러니까 참 딱딱하고 답답하죠. 교회 내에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합니까? 교회 내에 와서도 결국에는 별것 아닌 걸로 가지고 갈등하고 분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유함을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자유함을 방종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자유함이란 하나님 앞에 빚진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탕감해 주신 빚진 마음, 그 속에서 오는 감사의 자유를 말하는 겁니다. 그 마음이 있으면 내가 뭐라고 이런 마음이 있으면 사람들도 연약한 것들을 이해합니다. 고생해 본 사람은 고생을 이해해요. 어, 힘들게 살아온 사람들은 힘든 사람 이해하듯이 율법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해결받은 사람은 율법 아래에서 괴로워하는 사람들의 연약함을 이해합니다. 그래서 복음이 자유롭고 기쁨을 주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왜 저주라고 하느냐? 십이 절에 보니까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믿음에서 났다라는 것은 우리가 해결한 게 아니라 주님께서 해결하셨다는 뜻입니다. 근데 믿음이 아니라 행위에서 났다고 생각한다면 내가 짊어지란 뜻이에요. 내가 모든 것을 짊어지고 간다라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요즘에 그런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보호 종료 아동, 고아원에 사는 아이들이 성인이 되면 그 고아원을 나와야 됩니다. 고아긴 고아인데 이제 성인이 됐기 때문에 나라의 혜택을 거의 못 받고 독립을 해야 돼요. 여러분, 스무 살짜리 성인이라고 해봐야 얼마나 어린아이 같습니까? 근데 오늘날과 같이 이렇게 각박하고 물가가 비싼 세상에 도와줄 부모나 친척 없이 혼자 보호가 종료됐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마음의 짐이 클까요? 당장 어디에 살고 무엇을 먹고 어떻게 해야 되고 열심히 살려고 마음 먹어도 막연할 겁니다. 그러니까 행위로 율법으로 사는 사람의 마음이 그런 거죠. 그래서 세상에 살다 보면 이 짐을 지고 자기가 그렇게만 살아야 되는 영적인 고아와 같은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왜 또 저주냐? 십이 절에 보니까 율법 가운데 살게 된다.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까 율법을 행하는 자는 결국 율법 속에서만 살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율법을 신앙의 전부로 배운 사람은 그대로 살아가요. 그리고 그 삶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갑니다. 옛날에 제가 프랑스에서 성지순례를 갔을 때 비행기로 한 네 시간쯤 가면 예루살렘에 갑니다. 아, 그럴 때 이제 저가 항공을 타고 가는데, 타고 가면은 유대인들이 많이 타요. 그 많이 타면 그 가는 시간에 무슨 기도 시간이 걸리면 이 사람들은요, 제자리에서 무슨 기도하는 게 아니라 막 모여요. 비행기 안에서도 한 자리에 모여서 동그랗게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그들이 지켜야 될 규칙을 지킵니다. 아, 그만큼 철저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들은 정결법이 너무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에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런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그런 삶으로밖에 살 수 없는 거죠. 그런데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자유와 기쁨도 누리지 못할 뿐더러 나중에 이 율법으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안다면 그게 저주라는 겁니다. 살아가면서 굉장히 큰 규칙을 가지고 살아갔는데 그것도 어렵게 살았는데 나중에 그 안에 구원이 없다면 이 얼마나 큰 저주로 받아들여질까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은 저주라는 것입니다. 또한 네 번째, 왜 저주냐? 십삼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신 바, 이렇게 말했어요. 이 말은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는 사실을 누리지 못한다, 이런 뜻입니다. 주님이 용서해 주셨어요. 그래서 구원받았어요. 이것이 신앙의 시작입니다. 세례란 그것을 말하는 거죠. 내가 죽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내가 태어났다는 의미의 세례를 받고 성도가 되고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데, 주님께서 대신 속량해 줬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신앙의 어떤 열심만 시작하면 그것은 은혜를 건너뛴 뭔가 이상한 것이 되는 거지요. 옛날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배를 만들었어요. 조그만 조각배를 만들었는데 그게 물에 떠내려갔어요. 그래서 잃어버렸는데 어떤 사람이 그것을 주워다가 그걸 다시 팔려고 내놨어요. 이 배를 만든 사람이 가다가 그 배를 보고, 아, 이건 내 건데? 그런데 그 사람이 이거는 꼭 사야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돈을 주고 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뭐라고 했느냐? 이 배는 진짜 내 거다. 내가 만들었을 뿐 아니라 내가 이 배의 값으로 또 두 번 치렀기 때문이다.
이것이 사실 정확하게 우리의 구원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근데 잃어버렸어요, 죄 가운데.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전을 통해서 다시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확실히 하나님의 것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인데 뭐가 걱정이 있어요? 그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잖아요. 우리 아버지가 좀 뭐 짱 하나만 하고 있어도 어, 든든한데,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고 확실하게 넌 내 거다라고 성경에 여러 번 얘기했다면 그것처럼 든든한 게 어디 있습니까? 이것을 누리지 못한다면 이게 참 괴로운 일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죽음은 십자가의 형벌을 통해서 우리를 대속하신 거예요. 추상적인 게 아니라 실제적인 육신을 입고 오셔서 죽고 대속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의미가 뭘까요? 십삼 절에 보니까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다. 그러니까 십자가형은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그 저주를 누가 받았다? 주님이 받으셨다. 그러니까 속량을 받아들인다는 이야기는 내 대신 주님께서 속량하셨다. 저주를 감당해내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다섯 번째 저주가 뭐냐? 내가 그것을 믿지 못하고 율법으로 구원을 이루려고 한다면 십삼 절에 뭐라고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다. 직접 내가 나무에 달려야 된다는 뜻입니다. 주님이 하신 것을 믿지 못하면 내가 달려야죠. 대가를 치러야죠. 그것처럼 또 자격도 없고 쉽지도 않지만 허락도 안 하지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 이 다섯 가지를 합쳐서 율법 행위에 있는 사람은 저주다. 왜 구원받고 저주 아래 다시 기어 들어가려고 하냐. 신앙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왜 그렇게 살아가느냐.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현학적인 수사학적인 이야기 같습니까? 사실 우리의 인생을 보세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면서도 마음의 짐이 하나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짐을 다 자기가 감당하려고 해요. 신앙에 대해서 항상 죄책감과 뭔가가 눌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만히 보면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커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노력이 분명히 필요한데 이 노력은 구원에 관해서 노력이 아닙니다. 구원은 우리가 할 수 없어요. 주님밖에 하실 수 없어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이야기 십일 절에 그게 그겁니다. 그리고 나서 통과하면 뭐가 있어야 되느냐? 그 다음부터는 노력이 필요해요. 어떤 노력이냐? 구원의 노력이 아니라 자녀를 누리는 노력. 자녀의 기쁨을 누리는 노력.
부모 자녀 사이에도 관계가 형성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님하고 얘기를 많이 해야 돼요. 부모님하고 자녀들하고 얘기 많이 하세요? 얘기를 많이 해야 돼요. 야, 이래라 저래라, 밥 먹어라, 공부해라 이런 얘기 말고, 너 요즘에 고민이 뭐냐? 어, 너 오늘 입은 옷이 참 예쁘네. 어, 오늘 뭐 머리 깎을 때가 됐네. 뭐 신변잡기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그의 고민까지 서로 털어놓을 수 있다면 관계가 회복된 거지 않습니까? 기도가 그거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죠. 이 짐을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다고. 또 우리가 그것을 혼자 감당할 수 없으니까 중보기도 같이 요청하고, 새벽마다 우리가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어떤 분은 그래서 어떤 병이 기적과 같이 그 병이 오진으로 다른 걸로 판명났다고 저에게 전화 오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정말 병원에서도 너무 기적 같은 일이라고 하시더래요. 이런 모든 것들을 누리는 게 자녀를 누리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기쁨을 못 누리고 신앙생활하고 그냥 신앙생활의 의무감에 휩쓸려서 산다면 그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신앙은 기쁨이 있고 주님의 사랑 가운데서 우리 인생을 풍성케 하고 만들어 가시는 주님의 설계하신 미래를 누려가면서 살아가고, 어렵지만 나를 깎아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면서 내가 변하고 미래가 변해가는 것을 확증해 가는 것이 신앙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 누구에게도 미치게 하는 거다. 아브라함의 복이 뭡니까? 하나님이 믿지 않는 우상 숭배하던 아브라함을 불러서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고, 그가 그 미약하고 부족한 사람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가는 신앙의 여정을 우리에게 보여주잖아요. 그 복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거죠. 이방인 누구에게나 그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그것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허락된, 누구에게나 허락된 일입니다. 저희 교회가 참 좋은 교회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참 훌륭하시고, 어, 여러 교회들을 목사님들 만나면, 성도들 만나면 저희 교회 칭찬을 많이 해요. 그러면서 우리 교회가 원래부터 훌륭하셨다고, 어, 옛날부터 신사적이고 참 자부먹고 열심이고 조금씩 조금씩 최선을 다해서 여러 필요를 채워가는 신실한 교회였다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제가 와서 부임해서 지금 한 이 년 가까이 됐는데 봐보면 참 우리 성도들 훌륭하시고 우리 어르신들부터 아이들까지 참 신실하신 거를 많이 느껴요. 그래서 매년 매년 조금씩 조금씩 숫자도 늘어가고 활동도 늘어가고 다양한 사역들인데 이제 하나님 앞에서 어? 중국어 예배도 시작했고 영어 예배도 시작했고 제가 모든 곳에 다니지 못하는데 홀로 예전에는 열심히 정말 교회 다니시던 어르신들이 조금 멀리 떨어지고 거동이 불편해서 혼자 계신 분들이 꽤 많잖아요. 그분들 직접 가셔서 이렇게 픽업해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새벽에 못 오시니까 이렇게 픽업 차량 카풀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외국인들도 이번에 중국, 중국 예배 숫자가요 조금씩 조금씩 굉장히 빨리 늘고 있어요. 지난번에 명절 때도 교회에서 어, 중국 분들은 이게 큰 명절이잖아요. 어, 교회에서 모였으면 그들이 같이 좀 식사하면 안 되겠냐 저한테 요청하셔서 아, 그럼 합의, 한번 상의해 보겠다 해서 허락을 해드렸습니다. 허락해 드렸는데 교회 와서 한 이십여 명이 같이 만두도 빚어 드시고 뭐 사진을 보내왔는데 닭발이 이만큼 쌓여 있어요. 예, 그런 거 저런 거 음식이 한 아주 풍성하게 만드셔서 드시고, 예? 그분 중에 한 분은 예수를 안 믿다가 한국 온 지 지금 십 년 됐는데요. 십 년 만에 진짜 명절 보냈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그런 분도 계시고, 지난번에 말씀드린 분은 아주 꼴초였는데 담배도 끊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분이 또 전도해 왔는데 그분은 담배를 아직 못 끊었대요. 그래도 교회 와도 되냐고 해서 오시라고. 어, 근데 그분들 중에 또 멀리 사는 분이 있는데 우리 부장 집사님이 아, 멀리 살아도 이렇게 픽업을 해주시겠다고. 저희 교회 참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참 자랑스러워요. 어, 마음이 열려 있잖아요. 하나님이 보실 때 전 저희 교회 너무 사랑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영혼들을 보내주시죠. 하나님께서 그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아무데나 보내겠어요? 맨날 싸우고 율법적으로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그 문턱이 높은 교회에 보내겠어요? 한 영혼이라도 품고 기도하고 도와주고, 이번에 무슨 또 꽃하는 권사님들 함께 의기투합해서 그 외로워하는 권사님들 또 찾아다니시면서 어, 심방도 심방 겸 꽃꽂이도 같이 해주신 그 사진도 저한테 보내오셨는데, 혼자 계신 권사님들이 막 꽃을 앞에 놓고 얼굴이 꽃같이 환해졌어요. 어, 가면은 어, 잡고 집에 못 가게 한대요. 어, 밥 먹고 가라고 하고 막 돈도 주려고 하고 막 그런대요. 예, 그만큼 외로우신 분들이 주의 사랑으로 이렇게 함께하게 된 거죠. 아, 정말 좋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사순절, 제가 와서 이제 작년이 제대로 한번 했고 올해 두 번째인데 작년엔보다 올해가 더 많은 것 같아요. 평균 이백 명이 넘게 옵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데 요즘에 사순절을 사십 일 하는 교회도 없어요. 근데 이백 명 넘게 온다고요? 이게 참 놀랄 노자입니다. 그런데 다 기쁨으로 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성령의 약속이 뭘까요? 바로 그겁니다. 오늘 십사 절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한다. 성령의 약속이라는 것은 믿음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했다는 사실을 믿는 자에게 성령이 그 안에 들어간다. 들어가서 함께하고 역사하고 인도하고, 그럴 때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의 법적 조건이 이제 성립되어서 하나님께서 응답도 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항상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이 땅에서 천국 시민으로, 천국 가면 당연히 천국 가지만 이 땅에 있을 때도 천국 시민답게 살게 하시고, 이 땅에서 주님의 백성들이 자기들뿐 아니라 믿지 않는 이방인들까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계속 모이도록 말 그대로 세계복음화의 약속을 이루게 하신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성령의 약속들이고 증거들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영어 예배를 보니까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데요. 우리는 학원이 아니에요. 그 애들에게 영어를 다 가르칠 수 없지만 영어를 가르치는 목적은 외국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외국인들하고 부담 없이 영어로 하도록 도우려고 우리가 최선을 다하게 하는 겁니다. 요즘에 의학, 의료 문제 때문에 문제가 많은데 외국에는 어떤 것도 있냐면 의료 선교사 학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의사를 만드는데 의료 선교사를 목적으로 만드는 그런 의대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문턱이 낮은데 이 사람들은 목적이 뭐냐면 오지에 가서 의료 선교사를 하려고 그렇게 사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거 해가지고 나와서 무슨 성형외과 차리고 그러지 않아요. 그 사람들 그렇게 해서 정말 오지로 갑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모든 지금의 문제가 뭡니까? 의사의 수도 중요하고 뭐 다 중요하지만 오지로 가고 어려운데 저 섬마을 갈 사람이 없는 거잖아요. 몇 억씩 줘도 쉽게 가지 않고 다 서울에 있으려고 하고 편한 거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사람의 마음이 그렇죠. 근데 이것을 넘어서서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저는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합니다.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런 소양이 있는 거죠. 우리의 어린 아이들도 얘기 들어보면, 청년들 얘기 들어보면 비전이 굉장히 건강해요. 어려운 길인데도 주님을 위해서 하겠다는 아이들이 꽤 많습니다. 정말 자랑스럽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해요. 아유, 쟤보다 내가 믿음이 작은 것 같아서 야, 좀 편한 길로 가지. 아니에요. 주님을 위해서 이거 해야 돼요. 그런 아이들이 많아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되느냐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위해 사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신앙인은 무엇을 위해서 사느냐가 명확한 사람들이죠. 오늘 이 자유함은 단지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는 자유함이 아니라 진짜 자유를 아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유, 그 속에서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의 땅끝까지 성령의 역사를 가지고 기쁨으로 나아가려는 자유함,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항상 동행하시는 성령의 동행하심을 느끼는 그 자유함의 세계, 그 속에 진정한 자유를 누리시는 그 신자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이 저주 아래 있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복음을 누리시고 이 귀한 교회가 더욱더 주 안에서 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누려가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의 일조 주정헌금, 목장헌금, 사순절 특별헌금 드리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짧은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복음을 알게 하시고 그 복음 속에서 함께 복음을 누리는 태평의 우리 교회 성도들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본질을 놓치지 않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주 안에서 생명을 위해서 하나님의 귀한 그 생명과 사랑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뜻을 가지고 우리의 짧은 인생을 마음껏 기쁨으로 누려가며 세상의 땅끝까지 하나님의 사람들의 역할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 태평의 교인들, 성도들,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유를 다 누리고 아직도 율법으로 성경과 신앙을 오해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진정한 신앙의 자유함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